상상을 초월하는 가격, 세계에서 가장 비싼 고양이 top ten. 일 위 아셰라 이만 이천 달러에서 십이만 오천 달러, 약 이천구백삼십칠만 원에서 일억 육천육백팔십칠만 오천 원. 큰 크기와 야생적인 외모를 가진 희귀한 품종. 이 위 사바나 만 달러에서 오만 달러, 약 천삼백삼십오만 원에서 육천육백칠십오만 원. 길쭉한 몸매와 표범 같은 무늬가 특징. 삼 위 벵갈 삼천 달러에서 이만 오천 달러, 약 사백만 오천 원에서 삼천삼백삼십칠만 오천 원. 화려한 무늬와 활발한 성격. 사 위 페르시안 삼천 달러에서 오천 달러, 약 사백만 오천 원에서 육백육십칠만 오천 원. 고급스러운 긴 털과 차분한 성격. 오 위 피터발드 천칠백 달러에서 오천 달러, 약 이백이십육만 구천오백 원에서 육백육십칠만 오천 원. 독특한 외모와 뛰어난 사회성으로 인기. 육 위 스핑크스 천오백 달러에서 삼천 달러, 약 이백만 이천오백 원에서 사백만 오천 원. 털이 거의 없는 외모를 가진 품종. 칠 위 러시안 블루 천 달러에서 삼천 달러, 푸른빛 털과 차분한 성격. 팔 위 스코티시 폴드 천 달러에서 삼천 달러, 접힌 귀로 유명. 구 위 샤르트레 천 달러에서 삼천 달러, 짙은 푸른 털과 밝은 눈이 특징. 십 위 브리티시 쇼트헤어 팔백 달러에서 삼천 달러, 둥글고 사랑스러운 얼굴.